파라오님, 인베니아 4,100원 비중 20%입니다. 거래량이 너무 없는데 어떻게 해야 하죠? 진단 좀 해주세요. 라고 보내주셨습니다. 네, 인베니아 지금 손실을 보고 있으신데 어떻게 보고 있으신가요, 이 종목?
일단은 이 인베니아라는 종목 자체는 이제 종목에 대한 좀 이야기를 좀 드릴 필요가 있어요. 왜? 최근에 이 파라오 전문가가 이제 대표적으로 시장을 주도하면서 올라갈 수 있을 만한 섹터를 미리 짚지 않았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의 섹터 먼저 보고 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차트 보시면서 말씀을 드릴게요. 지금 현재 기업 분석에 가셔서 이제 종목의 업종 자체를 보겠습니다. 인베니아 지금 현재 검색해 보시면 디스플레이 관련 부품주라고 지금 현재 나오고요. 지금 현재 최근에 실적 사항들을 체크해 볼 필요가 있겠죠. 지금 실적 사항들이 어떻습니까? 계속해서 계속해서 흑자가 나다가 이번 14년에 적자가 한번 났다가 최근에는 개선되는 모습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왜? 이 반도체 관련 종목들은요, 이제 최근에 중국에 대한 돌발 악재가 있었는데요. 미국이 중국의 경제 제재를 가하게 되면서 어느 정도 추격해오는 중국에 대해서 리스크가 어느 정도 해소됐다라는 부분들 우리 시청자 여러분 체크하시면서요. 최근에 실적 부분들이 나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왜? 지금 이 4차 산업으로 가기 위해서는 이 반도체라는 것이 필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삼성 같은 경우에도요, 반도체를 24시간 풀로 가동해도 지금 이제 발주 물량을 못 맞출 만큼 지금 이제 어마어마한 물량 자체가 소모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의 지금 이제 180조 투자 중에서도 절반 이상을 차지하는 범위 자체가 이 디스플레이, 반도체 관련 설비로 투자를 하겠다라는 말 지금 이제 삼성에서 말해냈고요. 지금 이런 관련 종목, 관련 이슈에 따라서 종목은 다시 한번 상승세까지는 나쁘지 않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최근에 주가가 밀린 이유는 이거예요. 방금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파라오 전문가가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이 중국이 추격해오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술력이 높은 SK하이닉스나 아니면은 관련 기술력을 독점 기술력이나 혹은 그와 상대가 안 되는 기술력 가지고 있는 기업들은 계속해서 크게 떨어지지 않고 유지되는 가운데 있는데, 지금 이 중소형 반도체 관련 종목들은 이렇게 하방세가 나오는 모습이 연출이 됐어요. 그런데 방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악재가 어느 정도 해소가 됐습니다. 미국이 중국을 견제하기 시작하면서 기술 수출에 대한 문제가 생겼고요. 기술 수출이 조달이 안 된다라고 한다면 이 중국이 빠른 속도로 성장을 하지 못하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저점에서부터 뭐가 들어옵니까? 그냥 기가 막히죠. 파라오 전문가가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 말씀해드렸던 세력의 단기 매집 자리가 포착이 되죠. 자, 그러니 종목이 어떻게 됩니까? 자연스럽게 급등세가 나와줬다. 자, 라는 부분들 체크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제가 봤을 때는 이 저점 자리에서 잡았으면 얼마나 더 좋았을까? 라는 생각 좀 가져가면서 나머지 지금 이제 목표가 손절가 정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목표가 자리는 4,000원 자리로 해서 이제 1차 목표가, 지금 4,200원 자리로 해서 2차 목표가 잡아보셨으면 좋겠고요. 손절가 자리는 3,600원 자리 이탈하지 않으면 괜찮아 보이니까요. 좀 공략이 들어가셨으면 좋겠고, 오히려 지금 최근에는 이 제약바이오 업종, 삼성이 투자한다는 이 업종 중에서 가장 큰 수혜를 받고 있는 제약바이오 업종이 우리 여러분들께서 저점에서부터 상승의 타이밍 현재 잡아주고 있으니까 우리 여러분들께서 이 제약바이오 종목을 이 저점에서 잡을 수 있는 타이밍, 이 동그라미 보이죠? 단기 매집 나온 다음에 이 동그라미 자리에 선취매할 수 있는 종목을 이 파라오 전문가가 우리 여러분들께 추천해드릴 예정이니까 오늘 방송 끝까지 시청하시면서 지금 현재 손실 나오신 물량을 회복할 수 있는 전략까지 추가적으로 가져가시면 좋겠습니다.